예솔 씨, 저기는요. 에, 순서는 정면, 오른쪽, 왼쪽입니다. 네, 자, 정면 예쁘게 빵끝. 네, 정면 일단 찍고요. 자, 오른쪽. 자, 그리고 왼쪽. 예, 고맙습니다. 네, 잠깐 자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허정민 배우님, 우리 그러니까 네, 왔다 갔다 힘들잖아, 그죠? 동선이 멀어서. 자, 정면샷. 자, 왼쪽으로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잠깐 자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윤유선 선배 정면, 오른쪽, 왼쪽. 네. 정면, 네. 네, 왼쪽. <laughs> 왼쪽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 왼쪽, 저쪽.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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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선배님 잠깐만 자리해 주시고요. 네, 바로 또 선배님 단체 사진 금방 찍을 거니까요. 네. 재경 씨, 네, 정면. 네, 정면. 오른쪽, 네. 왼쪽. 네, 왼쪽 보셨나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잠깐 자리해 주시고요. 자, 동준 씨. 네, 동준 씨. 네. 잘생겼다, 김동준. 얼굴 천재, 김동준. 정면. 어, 어, 이번에 당선되셨어요? <laughs> 어, 이번에 당선 포즈인데. 자, 그리고 네, 재경 씨 풀샷 찍겠습니다. 네. 정면샷. 네. 네, 오른쪽 봐주시고요. 왼쪽 봐주시고요. 네.
네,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감독님. 자, 정민 씨도 올라오시고, 예솔 씨도 올라오시고, 네, 단체 샷 찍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먼저 볼게요. 정면. 정면 먼저 볼게요. 정면. 네, 순서, 순서는, 순서가 어디 이거 있죠? 아, 지금 맞았어요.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네, 정면 샷입니다. 네.
앞에 일어나지 마세요.
자, 앞에 일어나지 마세요. 네. 자, 오른쪽으로 살짝 할게요. 오른쪽. 네, 오른쪽으로 살짝. 감독님. 네, 십오 도만. 네. 아, 좋죠. 네, 당신 덕분입니다. 샷, 감독님. 네, 덕분샷 하겠습니다. 덕분샷. 아, 의식 있는 젊은이. 동준 킴. 오른쪽, 당신 덕분입니다. 네. 왼쪽. 네, 왼쪽도. 네. 중앙 한 번만 더 봐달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어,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님들과 감독님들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모습.